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들으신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은혜 받고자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함께 합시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2026년도 첫 주 맞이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분들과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첫째로 지옥으로 끌고 가는 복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복은 누구든지 좋아하고 사랑하고 흠모합니다. 복은 구약시대, 신약시대, 현대시대뿐만 아니라 수많은 종교를 초월하여 가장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은 모든 종교를 유지시키고 종교의 종사자를 살리고 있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 중에서도 복이란 단어가 5번이나 등장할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은 그 자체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그 복은 나름대로 출처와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복의 출처와 소속에 따라 복을 받은 사람들의 처소가 갈라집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처소인가 아니면 지옥의 나라의 처소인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은 기독교인과 유대교인과 이슬람교인부터 영적 조상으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세 종교로부터 이렇게 존경받고 있는 가장 근본은 바로 복 때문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복은 각 종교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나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지옥의 처소로 인도하는 복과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처소로 인도하는 복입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받은 그 복은 어느 처소로 인도하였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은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복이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8절 말씀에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복의 출처와 소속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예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고 증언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세상에 살 때 받았던 복의 출처와 소속은 어디였습니까? 성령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 아브라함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였던 복의 출처와 소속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였던 복의 출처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사 아브라함으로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셨던 복의 소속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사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피로부터 온 복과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주셨습니까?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아브라함 행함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근거는 이미 아브라함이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아니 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그 근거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복음이었습니다. 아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아브라함 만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었습니다. 에베소 1장 5절 말씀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성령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 말씀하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성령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 말씀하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여기서 말씀하는 우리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과 바울 사도와 오늘 우리입니다. 바울 사도가 말한 그리스도 안에서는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와 현대를 뿐만 아니라 창세전과 창세후까지 품고도 남을 만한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오늘 나이 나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함이요, 우리가 받아 누리는 모든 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함이란 사실이 믿어지는 것은 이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기쁘신 뜻대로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도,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 우리의 충성, 우리의 믿음, 우리의 자랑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믿음, 아브라함의 순종, 아브라함의 충성, 아브라함 자랑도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을 끄집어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훼방하는 엄청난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거부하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거부한 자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거부하는 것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거부당합니다. 누가복음 13장 27절 말씀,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으로부터 알지 못한다고 부인당하는 것과 행악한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는 만큼 엄청난 죄는 이 땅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떠나가면 어디로 갑니까? 영원토록 슬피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는 어둡고 뜨거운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누가복음 13장 28절 말씀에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런데 그들이 누구입니까? 누가복음 13장 26절 말씀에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쳤었나이다 하나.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듣고 나니 온몸에 소름이 돋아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배운 것이 주님으로부터 부인당해야 하고 행악하는 모든 자들이란 저주를 받아야 하고 예수님을 떠나 지옥불에 떨어지는 엄청난 죄를 짓는 것입니까? 그것은 본인의 입으로 자기 행위를 자랑하였던 것이 심판의 주님 앞에 놓인 책들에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 15절 보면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심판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은 생명책과 자기 행위를 따라 기록된 책들입니다. 그럼 자기 행위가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말씀을 배운 것의 출발과 중심에 우리 나가 있는 것이 자기 행위입니다. 즉, 나 잘 되기 위해서, 나 구원받기 위해서, 나 천국 가기 위해서, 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웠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20장 12절 말씀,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라고 말씀하신 자기 행위며, 로마서 8장 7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나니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원수이며, 빌립보서 3장 18절 말씀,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리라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밖으로 쫓겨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인 그들을 대비하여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등장시키십니다. 누가복음 13장 29절 보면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중심에는 자기 행위인 우리 나가 없습니다. 우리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럼 그들은 어디에서 온 자들입니까? 동서남북으로부터 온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석했던 사람들 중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 말씀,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아브라함은 눈으로 보이는 사방에 펼쳐진 땅은 그림자이고 그 그림자의 실체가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게 됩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감지했던 동서남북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는 사람들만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 말씀에서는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면 분명한 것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였기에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동서남북에서 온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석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석한 곳에서 보면 동서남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어린 양의 생명책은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는 성도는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의 용서와 사랑으로 인한 것임을 믿어지도록 역사하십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흘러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 사도가 고백한 하나님의 은혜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고 죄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의 모든 삶에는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자기 행위가 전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있을 뿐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24절 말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게 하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관점에서 보는 믿음의 눈이 점점 밝아지도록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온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의 삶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심령이 가난한 복과 애통하는 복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그 말씀의 내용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인 가난한 심령의 복이요 애통하는 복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자신과 함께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4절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가 있다면 심령이 부유한 자가 있습니다. 심령이 부유한 자가 누구입니까? 나, 우리 중심으로 사랑하는 자가 심령이 부유한 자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0절 말씀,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쳤사나이다 하나. 아브라함은 심령이 부유한 자가 되어 저주 아래 있다가 지옥에 뜰을 지을 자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주가 있고 지옥이 그의 것인 아브라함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그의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이미 그리스도의 영이 아브라함 안에 들어오셔서 부유한 심령에서 가난한 심령으로 거듭나도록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난한 심령으로 거듭나는 순간 자기 속에 찾아오신 그리스도의 영을 뵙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0절 11절 말씀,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아브라함이 임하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자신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에서 떠난 자가 되었습니다. 즉 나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가 되었고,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 안에 사셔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가난한 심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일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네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75년 동안 살아왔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다는 것은 심령이 찢어져 통곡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이 십자가에서 몸과 심령이 찢어져 피와 물을 쏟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얼룩진 양탄자 위를 걷는 성도의 삶을 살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가난한 심령을 갖고 애통하는 아브라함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은 그림자이고 그 그림자의 실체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그 실체를 자세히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16절 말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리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이끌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이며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복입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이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실 때에 얼마나 기뻐하셨으며 아브라함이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여러분에게 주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사랑스러워하시는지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아브라함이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자랑이요, 주님의 사랑이요, 주님의 복덩이였듯이 여러분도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자랑이요, 주님의 복덩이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라나타.